원주에서 코로나십구 첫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신천지 신도 사십 대 남성으로 증상이 나타난 뒤 지역 의료기관을 세 곳이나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건당국은 확진자가 대구를 방문한 육 일이나 원주 신천지 예배에 참석한 십육 일을 감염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언제가 되든 지역 내 추가 확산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 확보된 신천지 신도 명단으로 원주시의 전수조사가 시작된 가운데 정보 유출을 우려한 신천지 측이 참관을 요구하면서 감염을 우려하는 공무원들과 마찰을 빚었습니다. 마스크가 풀릴 것이란 정부의 발표와는 달리 시중엔 마스크 품절 사태가 계속됐습니다. 읍면 우체국이 마스크 판매를 시작했지만 소량이어서 허탕치는 주민들도 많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코로나십구 청정구역이었던 원주에서도 어젯밤 첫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신천지 신자로 알려진 이 남성은 지난 십육 일 원주 지역 예배에 참가했는데요. 증상이 나타난 뒤에도 병원을 전전하며 검사를 받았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원주에서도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나왔습니다. 원주시 흥업면에 사는 마흔여섯 살 남성 A씨로 어젯밤 열한 시 삼십육 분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역학조사에 따르면 A씨는 지난 육 일 직장 동료 부친상으로 대구 경북대병원 장례식장에 방문했다 이튿날 돌아왔습니다. 또 신천지 신도로 확인된 A씨는 십육 일 태장동 신천지 원주교회 예배에 갔는데 이곳에 네 시간 동안 머물렀습니다. 증상이 처음 나타난 이십사 일에는 만종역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직장이 있는 서울로 출퇴근을 했습니다. 다음 날도 발열이 계속되자 평소 앓고 있던 신우신염 증상을 의심해 개운동 차신웅 내과를 찾았고 이곳에서 상급 의료기관 진료를 권하자 성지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성지병원은 입구에서 A씨의 발열을 확인하고 선별진료소 방문을 권했는데 그 직후에 찾은 원주의료원에서는 신우신염 관련 처방만 해줬을 뿐 호흡기 증상이 약하다며 돌려보냈습니다.
어쨌든 열이 나는데 특정 지역을 방문했다든지 특정 지역에 종교가 있다고 이렇게 말해줬으면 바로 검체 채취가 들어갔을 텐데 그런 얘기를 본인이 좀 안 하신 거죠.
음, 음.
하지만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고 A씨는 어제 차를 타고 아내와 함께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양성. A씨는 현재 원주의료원에 격리돼 치료를 받고 있고 가족 세 명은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시는 A씨가 들렀던 케이티엑스 만종역과 의료기관 등을 방역하고 동선과 감염 경로 등을 파악하기 위한 심층 역학조사에 들어갔습니다.
A씨의 이동 경로와 이동수단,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을 확인하고 씨씨티비 분석, 통신사 위치 추적 및 문진 등을 통해서
하지만 A씨가 대구에 다녀온 이후 돌아다닌 시간만 자그마치 이십일 일. 충분히 면밀하게 동선과 접촉자를 확인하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보건당국이 원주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밝히기 위해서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를 방문했을 때와 신천지 예배에 참석한 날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어느 쪽이든 지역 내 추가 확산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원주 첫 코로나십구 확진 남성이 증상을 보인 것은 지난 이십사 일입니다. 대구를 방문한 지 십팔 일이 지났고 확진까지는 사흘이 더 흘렀습니다. 현재 보건당국은 이 남성이 대구를 다녀온 육 일과 칠 일, 신천지 예배에 참석한 십육 일을 감염 시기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두 시점 모두 역학조사를 하기가 쉽지 않고 지역 내 확산 우려도 크다는 겁니다. 만약 육 일과 칠 일 대구에서 감염됐다고 하면 벌써 삼 주의 시간이 지난 것으로 역학조사할 기간과 범위가 방대해져 접촉자는커녕 동선 파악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잠복기를 감안해 더 유력한 십육 일의 경우도 마찬가지. 확진자가 태장동 신천지 예배당에서 감염됐을 것으로 보는 건데 이는 당시 교회에 함께 있던 삼백여 명의 신도 중에 다른 확진자가 있었다는 것을 전제로 하게 됩니다. 또 이미 열흘의 시간이 지났고 접촉자가 다방면으로 대거 발생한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위치 추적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이 움직였던 일정에 대해서는 별도로 우리가 확인해야 되겠다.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안 갔다라면 당연히 아마 다른 그 신천지 교인으로부터 옮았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거죠.
지금도 확진자가 대구를 다녀온 이후 보름간의 행방이 정확히 파악되지 않는 상황. 감염 시기가 언제가 되든 추가 전파 우려가 높아 지역 내 적지 않은 파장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신천지 신도 명단이 확보되면서 공무원들이 대거 투입돼 신도들에 대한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정보 유출을 우려한 신천지 측이 수십 명의 참관 인원을 현장에 보냈는데요. 이번엔 공무원들이 감염 우려가 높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천지 신도에 대한 전화조사가 진행되는 원주시청 다목적실. 입구에서 원주시와 신천지 관계자 사이에 언쟁이 벌어집니다.
아니면 다 검사 검사 다 뽑으시든지 해야지 곤란할 것 같아요. 우리 생각에. 왜 그러냐면 우리 직원도 걸리면 큰일이요. 원주시청 전체 마비돼요. 이백 명이 와 있다고 지금 다 계장들이에요.
정보가 나가가지고 남편하고 가족들이 핍박을 해가지고 뛰어내렸어요. 그런 상황이 또 벌어지면 안 되잖아. 저희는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신도들의 정보 유출을 우려한 신천지 측에서 참관을 위해 다목적실에 들어가려 했지만 원주에서도 확진자가 나온 상황에 추가 감염 우려가 높은 다른 신도들의 출입을 원주시가 막은 겁니다. 참관을 위해 시청에 온 이십여 명의 신천지 관계자들은 증상만 없을 뿐 바이러스 감염 조사는 받지 않은 상황. 조사에 참여한 공무원 중에는 임산부도 포함돼 있습니다.
원주 시민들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삼십오만 원주 시민들의 우리 행정 서비스가 혹여나 모르는 리스크 때문에 여기가 만약에 폐쇄되고 하면 그에 대한 책임은 어떻게 져요?
신천지 관계자들은 결국 명단 배포 과정까지 확인한 후 입구에서 소수의 인원만 대기하는 것으로 참관 방식을 바꿨습니다. 이 같은 조치에도 불구하고 신천지 신도와 조사를 하고 있는 공무원들의 동선이 상당 부분 겹칠 수밖에 없어 불안감은 좀처럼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독립된 대기 장소를 제공하겠다는 뜻을 밝혔지만 신천지는 조사 장소 앞에서 참관하겠다며 거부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원주 문막 공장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접촉했던 공장의 직원 네 명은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시는 접촉자 네 명이 모두 음성이 나왔지만 이 주간의 자가 격리 조치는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접촉자 네 명과 함께 생활하던 가족 세 명도 모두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경북에 사는 기자재 납품 기사 확진자는 문막의 한 공장을 방문했고 공장 직원 네 명이 접촉자로 분류됐습니다. 오늘부터 마스크가 시중에 풀릴 것이라는 공언은 이번에도 허언이 되고 말았습니다. 읍면 우체국과 농협이 공적 판매처로 지정돼서 마스크 판매를 시작했지만 워낙 소량이다 보니 허탕치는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보도에 정다혜 기자입니다.
생활용품점 앞에 길게 줄이 늘어섰습니다. 마스크를 사려고 입고 시간에 맞춰 아침 일찍 나온 시민들입니다.
네, 지금 마스크에 여분이 없어가지고 제가 마스크를 사려고 지금 오픈이 열 시인데 제가 아홉 시에.
자기 순서 바로 앞에서 마스크가 동나자 며칠째 비슷한 상황이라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이제 오늘 여기 확진이 떨어졌으니까 근데 여기 내가 며칠 내로 계속 왔었어요. 구경도 못해요.
마스크 손소독제 긴급 수급 조치에 따라 마스크가 팔백 원에서 천오백 원대로 풀린 약국과 농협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손님들은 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어제부터 공급된 걸로. 그러니까 준비도 안 돼 있고.
마스크가 공급된 것처럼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어, 고객들도 더 혼란스러워하는 저거고 저희도 어, 더 근무하는데 어려움, 애로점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나마 마스크 공급 약속이 지켜진 곳은 읍면 우체국 정도입니다. 약국 접근성이 떨어지는 곳에 사는 어르신들을 위해 읍면 우체국에도 오후 두 시부터 마스크가 다섯 매 묶음으로 사천 원에 판매됐습니다. 하지만 물량이 충분하지 않은 데다 해당 읍면 주민이 아닌 시민들까지 몰리면서 정작 해당 읍면 주민들은 사지 못하는 경우가 속출했습니다.
그냥 가야 되겠는데 너무너무 아쉬운데요, 지금. 예.
안 그래도 마스크 공급이 충분하지 않은 가운데 확진자 발생으로 수요까지 늘면서 마스크 부족 현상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뉴스 정다혜입니다.
강원도 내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일곱 명으로 늘면서 강원도가 방역을 더욱 철저히 하겠다며 대책을 밝혔습니다. 신천지 교인을 전수조사해 내부 확산을 막고 버스터미널과 기차역 등에서 외부로부터의 바이러스 유입을 차단한다는 계획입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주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나오면서 강원도 확진 환자는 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중 신천지 교인이 세 명입니다. 강원도는 신천지 교인들의 증상 여부를 확인하고 빠르게 대처해야만 지역 내 바이러스 확산을 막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신천지 교인뿐 아니라 교육생들의 명단도 받아 전수 조사 중입니다. 오늘 오전 기준으로 발열 등의 증상이 있다고 답한 신천지 교인은 여든아홉 명이었습니다. 공무원들이 일일이 전화해 증상을 확인하고 있는데 연락이 닿지 않는 교인도 이백사십 명이나 됐습니다. 강원도는 이들을 추적할 방침입니다.
이 가운데 미응답한 사람들이 이백사십 명이 있습니다. 오늘 재조사를 하고 이분들에 대해서는 경찰청에 수사 의뢰를 해서, 어, 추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교인 조사를 통해 내부 확산을 막는다면 버스터미널과 고속도로 휴게소, 기차역에서 방역을 강화해 바이러스 외부 유입을 막습니다. 강원도는 도내 버스터미널 서른일곱 곳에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발열 등의 증상이 확인되면 검체를 채취해 검사할 계획입니다. 원주공항 제주 노선의 운항을 한 달 동안 중단하고 전철역과 기차역에 대한 소독도 강화합니다.
대량 발생 지역에 한 포위되어 있는 그런 지형적으로 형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유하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 경유하는 분들이, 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옮길 것에 대한 통제.
강원도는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더 늘어날 것에 대비해 원주와 강릉의료원 병실 전체를 환자가 바로 입원해 치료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MBC NEWS 백수호입니다.
원주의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동선이 추가로 공개됐습니다. 원주시 흥업면에 거주하는 확진자는 지난 이십이일 저녁 무실동에 있는 마찬들 삼겹살 음식점을 다녀갔고 증상이 나타난 이십사일 케이티엑스를 이용해 서울에 있는 직장에 다녀온 뒤 이십오일에는 개운동 차신웅 내과와 성지병원, 원주의료원을 차례로 방문했습니다. 원주시는 씨씨티비와 카드 사용 내역 등을 확보해 추가 동선을 파악하고 있고 질병관리본부는 통신사의 위치 추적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도내 시군별로 신천지 교인 명단을 확보하면서 경찰이 코로나십구 검사에 응하지 않는 교인 추적을 위한 신속 대응팀을 가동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원주에 마흔 명, 횡성 열한 명, 영월 열일곱 명, 평창 열다섯 명 등 형사들로 구성된 도내 이백팔십오 명의 신속 대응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